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티비 통통한 피디 김민재입니다. 오늘 자동매매 거래 결과는 모의거래죠. 어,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종, 어, 검색기에서 종목도 뽑아내지 않았고 그 때문에 어, 당연히 어, 거래가 아예 없었습니다. 세 개 모두. 지금 음, 오늘은 어, 공칠이사 칠월 이십사일부터 점검을 시작을 했는데 아, 최근에 너무 바빴는데 아주 어, 제가 일요일부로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타정성, 가나다라 순서 정정, 그 다음에 그래서 제 이 차본은 어제 날짜부로 최종 정리해 가지고 디자인이라고 어, 표현해서 해서 새롭게 만들어 가지고 오늘 이 차분 배송이 들어갑니다. 점심 먹고 배송 처리할 예정입니다. 제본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기대를 한번 해 보겠고요. 제본은 오전에 맡겨뒀는데, 자, 지금 시장 상황, 아, 간단하게 거래가 없었으니까, 아, 일 분에 걸쳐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떻죠? 어, 어, 암울하죠. 코스피가 사 점 칠, 그 다음에 코스닥이, 어, 사 점 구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외국인들은 풋옵션 선물 매도로 해서, 어, 목요일부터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렸으리라고 봅니다. 자본시장의 한계죠. 돈 많은 사람들이 주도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요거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은, 어, 다름이 아니라, 어, 요 선물, 그 다음에 요건 단순히 그 선물이 아닌데 선물, 현재 선물 상황을 통해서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아, 주식 투자할 때, 에, 일봉, 어, 스윙 같은 경우는 일봉보다는, 아, 주봉, 어, 월봉을 통해서 보시는 게 낫고요. 아, 단타를 하더라도, 단타를 하더라도, 아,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보다는, 아, 같이 오 분, 십 분, 십오 분, 삼십 분까지 이렇게 같이, 아, 단기부터 장기까지 배열해서 같이 비교하시면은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차트에 들어가는 수식, 핵심 수치를 통해서 이렇게 기울기가 내려가 있죠. 이게 저점이다 생각하고 올라왔을 적에 저점이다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게 여기서 보여집니다. 이 추가 폭락이 가져오는 거죠. 하락 시에는, 아, 하락 시에는 추가 폭락이 가져오는 겁니다. 이게 오, 살라 그러면 거꾸로 이게 이렇게 올라가야지, 기울기가 올라가야지, 아, 이게 저점이다 생각해가지고 매수 시점이 오는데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에, 이런 게 안 좋심, 아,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그 단타보다는 좀 그 아무리 일봉, 스윙, 그 다음에 단기 이걸 거래하더라도, 아, 장기로 보라는 의미가 지금, 어, 요 선물, 어, 십오 분봉이, 십오 분 차트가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화살표가, 어, 요때 오늘 오 화살표가 요게 좀 그렇죠. 화살표가, 아, 여기 붙었고, 여기 붙었습니다. 그러나 제럴드 아펠이 얘기하다시피 요거, 어, 양, 음양 요거 상황 잘 봐야지 올라타고 확실하게 지지받는 거 사고 파고 사야죠. 여기서도 기왕에 더 좋게 하신다면 이렇게 하는데, 아, 눌림목이 좋겠죠. 요거 하고 한 번 더 눌림목을 주고 올라올 때 해야지 아직까지는, 어, 확인이 안 됐습니다. 여기 때 다시 양봉 만들 때 십오 분 봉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십오 분 봉보다는, 아, 좀 삼십 분 봉, 삼십 분 봉으로 할까? 저는 이십 분 봉을 많이 보는데 삼십 분 봉으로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거로 접근을 하면은 이렇게 이건 주식 선물, 그 다음에 주식과 선물 옵션 다 동일하게 표기됩니다. 표기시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여기 붙었고 매도 신호가 모르죠. 그런데 매도 신호가 두 번째 붙었는데 확실하게 여기 고점을 갱신 못한 상태에서 여기 상심 화살표가 붙었고 요 기울기가 보이죠? 요 기울기가 그러니까 여길 보합 수준이라고 본다 그러면 팔까 살까 팔까 이때 사셨으면 살까 팔까 이런 게 고민할 때 보유할 거일 땐 이런 기울기 통해서 어, 견주는 겁니다. 요건 아직 그 영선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요거는 하락 추세선에서는 하락 추세 당시에는 제랄트 아펠이겠지만 엠에이씨디는 어, 접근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고 오히려 이렇게 상승 추세 때 에, 에, 좀, 음, 엠에이씨디가 접근이 용이하다. 그래서 이런 기울기를 위해서라도 단기, 장기, 시그널 수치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요거를 만약에 보고 활용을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뭐 날짜가 팔월 일일 날짜입니다. 팔월 일일이면 목요일, 팔월 이일이면 금요일, 팔월 오일이면 오늘 월요일인데 기울기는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도 내려가고 있었죠. 이런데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와 주길 바라는데 아직 밑에 있죠. 가령 요때가 아니더라도 어, 요때 기울기 보고 요때 바로 상승 반전, 하락 반전의 기울기가 나왔을 때 두 번째 확인을 해주는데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죠. 여기 할까 말까 하다가 여기 두 번째 나왔어요. 이럴 때 만약에 선물 매도를 하거나 풋옵션, 풋옵션을 했을 때는 여기 배수는 상상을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 얼마인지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가히 충격적인 수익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건 누가 유리하느냐? 선물 매도를, 매도를 친, 아, 세력이라든지, 아, 풋옵션을 매수한 세력은 이 단기 목요일, 금요일, 오늘 월요일까지 어마어마한 상상을 불가한 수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아, 기왕이면은 요게 그 삼십 일선이죠. 삼, 아, 삼십 분봉입니다. 삼십 분봉, 육십 분봉, 구십 분봉도 같이, 예, 활용해서 보시면은 좀 더 확실하게, 확실하게, 어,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아니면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어, 좋은 지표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일봉보단 주봉, 월봉, 그 다음에, 일 분봉, 삼 분봉보다는 오 분, 십오 분, 이십 분, 아, 최대 삼십 분, 아, 최소한 십오 분 이상 봉 좋겠고, 제가 보기에는 이십 분봉, 삼십 분봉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